이거 우리 저 대구라 저 목사님 수줍음을 타는 것 같아. 아? 예. 수줍은 안 타지. <laughs> 데 제가 굉장히 좀 그런 게 있나봐. 그. 음 맞아요. 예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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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여성스럽게. 보면 굉장히 아프죠? 스케일이 아프죠? 막 크게 어그 남성인 뭐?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면서도 굉장히. 남성스 예. 네. 그러니까 어, 수줍음. <laughs> 어 음. 아, 그게 매력 한국 포인트 꼭스타일 꼭스타일 안국스타일오영국 스타일 영국 프레디렉션 숟 영란포 아영영 스타일 많이 스타일 오케이 파기 많이 해 Destroy. Destroy? 그거는 그 친구 또다시 들어갔잖아. 사람 죽여서 나갔 들어갔다가 전에한명죽었잖아 15년 살고 나왔어. 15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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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5 15년. 15년. 1 5 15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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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여기 먹을 긋는다고 긋는데 잘못 가고 여기 아유. 서 하는 이제 들어갔어. 이제 한 10년 가까이 요 아. 우스 아, 아, 그 아, 아. 아. yes. You k h h Yes. Cut t 그런 사람 교도소에서 다 일나. 인가 영동 폭 이런요? 우리 동네 우리 동네. 어, our v i 아, your village. 쪽방 쪽방. 초를 뭐라 그러지 um, 마을 마을 빌리 드라마 has so many serial killers. 살이? <laughs> 아살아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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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